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흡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항상 하던 대로 호흡기의 미션은 이제 소화기의 미션이 입에서부터 심장이었었죠. 저번 시간에 이제 심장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 호흡기는요, 폐에서부터 심장까지예요. 뭐를? 산소를. 자, 우리 세포가 호흡할 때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영양소와 산소. 광합성에서 배웠죠. 영양소와 산소가 필요해요. 근데 영양소는 저번에 소장에서 흡수를 해줬고 심장까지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산소가 필요하겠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호흡 들어가기 전에, 자, 호흡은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는데, 먼저 외호흡, 내호흡, 세포호흡 이렇게 불려집니다. 용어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구나. 먼저 그냥 깔고 가겠습니다. 자, 외호흡은요, 폐가 이제 들이마시고 내쉬고 공기가 들어올 건데 그 공기를 우리 폐포에 있는 모세혈관까지 날르는 거를 이제 외호흡이라고 합니다. 자, 숨을 쉬어서 폐에서 폐포에 있는 모세혈관까지. 아, 모세혈관까지. 자, 내호흡은요, 산소를 흡수해서 심장까지 갔죠. 저번 시간에 심장까지 간 다음에 그게 어디로 갑니까? 조직으로 갈 겁니다. 조직이 필요하니까요. 그게 바로 내호흡이에요. 조직 모세혈관에서 조직까지, 조직 내에 있는 세포들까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포호흡은 뭘까요? 우리가 광합성 때 배웠던 그 광합성의 반대작용. 자, 산소와 영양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세 가지 호흡으로 나눠지고요. 자, 그 다음에 호흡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들숨과 날숨, 그 과정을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림을 좀 그려봐야겠죠. 자, 폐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폐가 좀 짝짝이네. 괜찮지 뭐. 자, 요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각각 쓰면 얘는 기관, 코에서부터 넘어온 거죠. 코가 여기 위에 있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분지되는 것이 이제 기관지. 자, 그리고 이 녀석이 폐겠죠. 그리고 여기가 흉강입니다. 흉강, 흉강 안에 폐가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갈비뼈, 어, 갈비뼈가 이렇게 폐를 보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가 이제 가로막, 옛날에는 횡격막이라고 불렀었던. 그래서 여기서 폐에서 이렇게 기관지들이 이렇게 막 이제 또 막 이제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막 이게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막 분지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각각에 뭐가 달려 있을까요? 여기에 이제 막 알맹이들이 막 달려 있죠. 얘가 이제 폐포가 될 겁니다. 자, 자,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코부터 그냥 기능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는요, 우리가 스페어, 세균 같은 걸 좀 잡을 수 있는 녀석입니다. 우리 코딱지, 코딱지 같은 걸로 우리가 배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기관이 또 더럽네. 자, 기관과 기관지는요, 여기에 막 끈끈한 점액 같은 게 있어요. 끈끈한 점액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코에서 다 못 걸렀을 거예요. 다 못 걸른 걸 여기서 자꾸 붙어, 자꾸 붙어서 뭐로 나와요? 가래로 나오는 거예요. 어우, 더러워. 자, 자꾸 더러운 얘기네요. 자, 가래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끈끈한 거 붙고요. 여기 섬모들이 이렇게 싹싹 있어요. 섬모들이 이렇게 힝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가래로 만들어지잖아요. 그걸 이렇게 양양양양 이렇게 해가지고 밖으로 뱉어내는 거예요. 자, 갈라져가지고 기관지로 들어가고요. 이 기관지에 아주 세분화된 나중에 세기관지라고 배울 건데, 그렇게 분리가 쫙 돼가지고 여기 이제 폐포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폐포 우리나라 말로 이제 허파꽈리인데요. 우리 소장의 융털이랑 비슷해요. 표면적을 상당히 넓혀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포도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겼기 때문에 표면적을 이렇게 이렇게 넓게 넓게 만들어가지고 최대한 산소가 우리 혈관이랑 많이 접촉할 수 있도록, 그래야 많이 많이 산소가 혈액으로 들어갈 테니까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뭐가 있습니까? 폐는요, 근육이 없어요. No muscle. Oh, no muscle. 그래가지고요, 폐는 되게 어, 수동적인 기관이에요. 심장이랑 완전 대비가 되죠. 심장은 완전 근육덩어리라서 자기가 이렇게 액티브하게 움직였었는데 폐는요, 누가 옆에서 얍 커져라 해야죠. 커지고 얍 작아져라 해야 작아지는 그런 기관입니다. 되게 수동적인 기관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흉강이랑 폐의 관계를 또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갈비뼈 사이사이에 근육들이 있고 가로막에 이제 근육으로 돼 있는데 이 녀석들이 이렇게 막 늘어나거나 갈비뼈 위로 올라가고 가로막은 이렇게 내려가고 해가지고 이 흉강 자체가 커지거나 아니면 가로막이 올라가고 갈비뼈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흉강 자체가 작아지거나 이런 거에 의해서 외부적인 힘에 의해서 폐가 작아졌다 커지면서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과정을 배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 호흡 운동의 원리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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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건데요. 자, 먼저 전제를 좀 깔고 갈게요. 첫째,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선 흉강이에요. 그 다음에 후폐입니다. 선 흉강, 후폐. 무슨 소리예요? 흉강이 커져야 폐가 커지고요. 흉강이 작아져야 폐가 작아지는 거예요. 흉강이 먼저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전제가 이제 흉강의 압력은 폐를 누르는 힘이라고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흉강의 압력은 폐를 누르는 힘이기 때문에 이 누르는 힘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폐가 쪼그라들겠죠. 그리고 이 힘이 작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폐가 커지겠죠. 자, 그래서 흉강 압력이 커지면요, 세게 누르겠지. 폐가 작아집니다. 그 다음에 흉강 압력이 낮아지면요, 누르는 힘이 작아진다는 소리겠죠. 폐 부피가 음 당연히 커지겠지. 어, 힘이 약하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일의 법칙이라고도 불리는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는 거. 압력이 커지면 부피는 낮아지고 압력이 낮아지면 부피는 커지고. 자, 이거는 연결돼 있는 하나의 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 집어쳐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공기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가 네 번째 전제예요. 자, 고에서 저. 아, 표시가 이상해. 자, 이게 전제였어요. 자, 호흡 운동 가보도록 할까요? 두 가지가 있죠. 들숨과 날숨. 자, 들숨 때는요, 가슴에 손 얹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셔봐요. 그러면은 갈비뼈가 우와 올라가고 가로막은 반대로 내려가요. 갈비뼈는 올라가고요, 가로막은 쫙 내려가요. 자, 그렇게 되면요, 이 흉강 부피가 커지겠죠. 자, 흉강 부피가 커집니다. 흉강 부피가 커지면 이 보일의 법칙에 의해서 부피가 커졌으니까 압력이 낮아지겠죠. 낮아지겠죠. 흉강 압력이 낮아졌어. 어, 그러면 흉강 압력이 낮아졌네? 폐 부피가 커지겠다. 어? 폐 부피가 커졌네? 보일의 법칙. 압력이 낮아진다. 어? 폐 압력이 낮아졌네? 자, 폐 압력이 낮아지면 어떻게 돼요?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져요. 그렇다면요, 대기압이 더 높다는 소리죠. 대기압이 더 높으니까 낮은 데로 흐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아, 공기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즉, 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폐는 수동적이라 그랬어요. 숨이 강제로 쉬어지는 거예요. 지금 대기압이 밀고 들어오는데 어떡할 거야? 이해됩니까? 자, 요거 일련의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날숨은 반대예요. 호기라고도 하죠. 날숨은 갈비뼈가 내려가고 가로막은 올라가서. 자, 갈비뼈와 가로막은 항상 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갈비뼈 하강, 가로막 상승. 자, 그러면요, 흉강의 부피가 쪼그라들겠네? 그러면은 흉강 부피가 쪼그라드니까 압력은 올라가겠네? 어, 흉강 압력이 올라갔네? 흉강 압력 올라갔네? 폐 부피가 줄어들겠네? 어, 폐 부피가 줄어들었네? 압력은 다시 올라가겠네? 폐 압력이 상승했네? 그러면요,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높겠죠. 공기가 안에서 밖으로.
자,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오, 여기다 다 그릴 수 있겠는데? 자, 그 다음은 기체 교환이에요. 자, 기체 교환만 하면 우리 끝납니다. 기체 교환은 기억하세요. 무조건 확산이에요. 오투와 씨오투는 무조건 확산으로 움직입니다. 이건 무슨 소리야? 많은 애가 적은 애한테 준다는 소리. 이렇게 이해하시죠. 자, 우리 저번 시간에 그렸던 거에서 조직 모세혈관이랑 폐 모세혈관만 좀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자, 대동맥은 이제 빨간색 피가 이제 동맥혈이죠. 빨간색 혈관이 동맥혈이 흐르고요. 파란색에는 정맥혈이 흐릅니다. 동맥혈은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산소가 많고요. 정맥혈은 상대적으로 산소는 적고 씨오투가 많은 피였어요. 자, 대동맥이 이렇게 갔어요. 그럼 모세혈관과 조직 사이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모세혈관에서는 산소가 많습니다. 그리고요, 조직은요, 이산화탄소가 많겠죠. 확산이 일어난다며. 근데 많은 녀석이 적은 쪽으로 움직인다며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어, 이산화탄소는 많은 조직이 모세혈관 쪽으로 움직이고 산소는 많은 모세혈관에서 조직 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자, 이해가 되죠? 그래서 씨오투가 많아졌을 거예요. 자, 이거 다 표시할까요? 자, 정맥혈이죠? 씨오투가 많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우심방으로 돌아왔었죠. 우심방. 그리고 폐정맥은 좌심방으로 들어오고요. 자, 자 그럼 폐동맥으로 나가는 건요. 폐동맥으로 나가는 거는 이제 피곤한 피 씨오투가 와가지고 폐동맥으로 나가는 건데, 자, 폐동맥으로 나가는 모세혈관 애들은 얘는 씨오투가 많겠죠. 씨오투가 많다. 그리고 폐는 산소가 많겠죠. 산소를 계속 마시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산소를 이렇게 쏴 부어주고, 자, 이산화탄소는 모세혈관이 오, 이산화탄소 가져왔습니다 하고서 딱 폐한테 주면은 폐가 호기 때 뱉어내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여기서 마지막 열쇠가 나오죠. 뭡니까? 흡기 때는 산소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흡기 때는 산소가 많이 폐로 들어옵니다. 이거는 상식적인 거니까. 그리고 호기 때 씨오투가 많이 배출 at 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폐는 그래도 좀 부피가 적죠. 배설이 조금 할 얘기가 좀 있고 호흡이 그래도 좀 양이 좀 적은 편이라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쪽 마지막 단계의 얘기는 순환계랑 많이 연결이 되니까 같이 공부를 하면은 좀 더 입체적인 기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합시다. 고생했습니다. 바이바이.